아무 소리도 안난 방에서 갑자기 귀에서 삐라는 소리 들려본 적 있지 않나요? 이건 단순한 착각이 아니에요. 실제로는 소리 자극이 없는데 우리 뇌가 직접 만들어낸 소리일 수 있습니다. 이 현상 이명이라 불러요. 귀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조용한 공간에선 뇌가 뭔가 들으려고 스스로 신호를 만들어버리는 겁니다. 아무 소리 없는데 귀에서는 삐 혹은 웅하는 소리가 들리고 마치 귀가 혼자 북치고 장고치는 기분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거 겪어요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 우리 뇌는 침묵을 견지 못한 기관이에요. 항상 뭔가를 듣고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하죠. 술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채우려 합니다. 이건 어쩌면 진화의 산물인줄 몰라요. 정막 속에 숨겨진 위험을 감지하기 위해 우리 뇌는 무언가 들으려는 준비 상태를 항상 유지한 거죠. 이 얼마나 집요한 본능인가요? 하지만 이형이 반복되거나 길게 지속된다면 그건 단순한 뇌의 기분 탓이 아닐 수 있어요. 청각피로 신경 문제, 심지어 뇌 질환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내가 보내는 조용한 SOS, 그 신호, 무심코 넘기지 마세요.